지난 주일에 우리는 삶이 흔들리는 이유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았습니다. 왜 신실한 신앙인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삶의 고난이 다가오는지, 왜 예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의 삶이 흔들리는지 우리는 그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언젠가 우리가 하나님 곁에 가서 하나님께 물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겠죠. 그러나 적어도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여러 가지 중, 이유 중에 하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는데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을 사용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흔들어 보신다는 것입니다. 레위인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선택받은 그러한 지파이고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선택한 레위 지파 사람들을 하나님의 성전에서 사용하시기 전에 그들을 한번 흔들어 보십니다. 그들이 영적으로 하나님을 섬길 준비가 되어 있는지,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이 올곧이 준비되어 있는지 살펴보시기 위해서 그들을 한번 흔들어 보십니다. 그것이 레위인을 흔들어서 드리는 제사, 요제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엊그제 금요 집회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도록 부르심 받은 영적 레위인입니다. 우리 모두 레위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을 섬겨야 될 책임 있는 우리가 그 책임을 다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한번 흔들어 보시는 것은 아닐까. 그렇게 오늘 우리가 겪는 삶의 흔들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기 전에 우리를 흔들어 보시는 요제의 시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모든 고난에 대해서 이유를 알 수는 없겠죠. 왜 우리의 삶에 이런 고난과 어려움과 흔들림이 찾아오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한 가지를 우리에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지금의 어려움과 고난, 흔들림, 마음의 상함과 아픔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 직전에 한번 마지막으로 확인해 보시는 순간입니다.
그러니 오늘의 어려움을 이러한 믿음의 눈으로 한번 바라보시고, 오늘 내 삶이 흔들리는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이 어려움을 견디고 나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겠구나, 나를 사용하시겠구나, 그렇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기대하시면서 오늘을 참고 견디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에게 우리 주님께서 견딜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삶이 흔들리는 중에, 그 삶이 흔들리는 중에도, 고난 중에도 잘 견뎠던 성경의 인물이 있는데 바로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입니다. 여러분 다니엘 잘 아시죠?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의 삶도 굉장히 흔들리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어, 바벨론에서 총독이 되었지만 그의 원래 태생은 유다 땅입니다. 그는 유대인입니다. 처음부터 노예는 아니었고 유다의 귀족 출신이었고 예루살렘의 고위 관료의 자녀였습니다. 그러다가 유다가 바벨론의 침공을 당할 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바벨론에 끌려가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섬기도록 훈련받게 됩니다. 교육받게 됩니다. 이때 끌려갔을 때의 나이가 대략 십오 세 정도라고 추측합니다. 어린 열다섯 살 나이에 먼 타지에 끌려가 거기에서 자기가 원하지도 않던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의 왕을 섬기기 위해서 훈련받고 교육받습니다. 바벨론은 매우 악한 나라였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자들은 다 바벨론이라고 상징적으로 말할 정도로 바벨론은 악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 대한 평가는 악한 나라, 악의 대표적인 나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억누르는 그런 악한 세력으로 평가되는 나라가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만큼 바벨론은 악한 나라였습니다. 특히나 그들이 섬기는 종교도 사악했습니다. 요술, 마술, 주술이 교육의 주를 이루었고, 또한 각 나라를 정복하고 그 각 나라에서 가져온 우상들을 자기들이 섬기는 신전에 두고 함께 섬겼던 사람들이 바벨론 사람들입니다. 그 바벨론의 악독한 왕 중에서도 가장 악독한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느부갓네살 왕이었습니다. 그는 자존심과 허영심이 병적으로 강했고 성미가 급했고 살인을 즐겨하는 자였고 비이성적이고 지독히 잔혹하기로 유명한 그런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었습니다. 기분이 내키는 대로 사람을 죽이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이런 왕을 열다섯 살 때부터 섬겨야 했으니 매일매일의 삶이 가시방석이었을 것이고 다니엘과 세 친구의 신세가 얼마나 바시카, 바늘방석이요 얼마나 그 신세가 딱하고 처량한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열다섯 살 나이에 타국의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거기서 이런 악한 왕을 섬기도록 교육받았습니다. 일평생 하나님을 섬기도록 교육받고 살아왔던 그 어린 네 명의 학생들은 어려서부터 요술, 주술, 마술 이런 것들 배워야 했고 이름도 바꿔야 했습니다. 다니엘의 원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내 심판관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니엘의 이름을 벨드사살이라고 바꾸죠. 벨드사살의 뜻은 바벨론이 섬기는 왕, 벨이 나의 왕이다 그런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나의 심판관이시다라고 하는 이름도 벨은 나의 왕이다, 사탄이 나의 왕이다 라는 이름으로 바꿔버린 것입니다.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우상을 섬기고 왕이 섬기는 음식도 먹어야 됐습니다. 신앙을 공격하는 음식들을 먹어야 했습니다. 먹는 음식들이 신앙을 모두 공격하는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놀랍게도 안타깝게도 거세를 당하는 굴욕을 겪습니다. 성경에 보면 다니엘이 끝까지, 나중엔 다니엘이 되게 잘 되잖아요. 다니엘이 가정을 이뤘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요셉은 애굽에 끌려가서 거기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낳죠. 그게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장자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자녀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니엘이 결혼했다면 자녀들의 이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서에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가족을 이뤘다는 이야기, 자녀를 낳았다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가리킨 사람은 환관, 내시였죠. 그래서 성경은 다니엘이 결혼했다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다니엘과 세 친구가 거세를 당하고 내시가 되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이런 어려움을 다니엘이 겪었습니다. 이런 삶의 고난을 다니엘이 겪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왕의 괴팍한 성미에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상황, 신앙을 따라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새로운 요술, 마술, 주술, 우상을 섬겨야 하는 상황, 성경에서 금지하던 음식을 먹어야 하는 상황, 거세를 당하는 사는 상황, 부끄럽고 자존심 상하는 그런 상황, 그런 상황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몰렸습니다. 그런 상황을 다니엘과 세 친구가 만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흔들으셨습니다. 이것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겪은 삶의 흔들림이었습니다. 아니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던 다니엘에게, 그의 세 친구들에게 왜 이런 흔들림이 찾아왔는지요? 왜 열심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는지요? 우리가 헤아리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그러나 그 중에 하나, 하나님은 다니엘과 세 친구를 들어 사용하셨고 그들을 사용하시기 전에 먼저 그들을 한번 흔드셨습니다. 이런 흔들림 속에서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흔들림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그 이유를 알면 우리도 삶이 흔들릴 때 잘 견딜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오늘 다음 주 이 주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통해서 삶이 그렇게 흔들릴 때 우리가 어떻게 흔들리지 않고 잘 견딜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 친구들. 그들은 어떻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고난과 삶이 흔들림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결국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을까? 오늘 내용 읽으셨던 본문 앞에를 보면 대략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른 신하들의 조언을 듣고 결정을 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우상의 이 우상의 신상을 세워라. 이십오 미터 높이나 되는 높은 높이로 금으로 우상을 만들고 나팔과 뭐 꽹과리 같은 음악이 들리면 그때 그 신상에게, 황금 신상에게 절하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이 세 친구들은 황금 신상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때가 되어서 음악이 울리고 나팔을 불고 해서 그 신상에게 절해야 하는 시간이 되었는데 그 음악을 듣고도 세 친구들은 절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잔인하고 욱하는 왕, 분노한 느부갓네살 왕이 이 세 명을 부릅니다. 그리고 지금이라도 좋은 말 할 때, 또 음악이 울리고 나팔이 불 때 너희들이 저 우상에게 절하면, 저 신상에게 절하면 내가 살려주겠다. 그게 좋을 것이다 라고 협박합니다. 그리고 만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이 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어버리겠다 라고 협박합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떠하시겠습니까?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잔잔했던 삶에 또다시 흔드시는 일이 다가왔습니다. 너희들 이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집어넣겠다. 너 믿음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너 이 일 저 일로 인하여서 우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겠다라고 느부갓네살 왕이 협박을 합니다.
다시 삶이 흔들립니다. 그럴 때 그 세 친구의 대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세 친구들의 이름입니다. 원래 본 히브리식 이름이 있는데 바벨론식으로 바꾼 이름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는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세 친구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죽이시겠다고요? 풀무불에 넣으시겠다고요? 그렇게 하십시오. 제가 이 일에 대해서 가타부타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나를 그 풀무불에서도 살려주실 것이고, 그렇게 하지 않으시더라도 나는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라고 대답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다른 여지가 없습니다. 내 삶에 흔들리는 문제가 다가왔을 때 하나님 말고 다른 걸 의지해 볼까라고 다른 여지를 두지 않습니다. 죽이십시오. 풀무불에 던져 넣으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삶의 경제적인 문제가 찾아오고 가정적인 문제가 있어도 나는 하나님만 신뢰하고 섬기겠습니다. 다른 여지를 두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하나님만이 나를 살리시고 나를 살피실 것이라고 그들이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풀무불에 들어가게 되죠. 던져 넣어지게 됩니다. 다른 여지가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여지가 없습니다. 다른 여지를 두지도 않습니다. 다른 곳에 눈을 두지도 않습니다. 다른 생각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흔들리는 세상에서 우리가 설 수 있는 것은 어쩌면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비록 내 삶이 흔들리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이러한 흔들림 삶의 고난에서 건져주실 것이다. 그냥 믿는 것입니다. 내일 동쪽에서 해가 뜨는 것을 우리가 의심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은 나를 이런 고난에서 건져주실 것이라고 그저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내일 동쪽에서 해가 뜰지 서쪽에서 해가 뜰지 걱정하고 해가 서쪽에서 뜰까 봐, 해가 서쪽에서 뜨면 내가 어떻게 할지 이렇게 궁리하고 다른 여지를 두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세 친구는 그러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여지를 두지 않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에게 예수님을 믿는데 왜 그렇게 고난을 겪느냐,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왜 그렇게 힘들어하고 흔들리느냐라고 물을 때 우리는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러한 불구덩이, 고난과 흔들림에서 건져주실 것이다. 이것을 아무런 의심 없이 신뢰하는 것, 그 신뢰가 우리를 흔드는 그 상황 속에서 견디게 하고 이기게 합니다. 그것이 세 친구들이 갖고 있던 흔들림에서 이겨낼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설령 그렇게 하지 않으시더라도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는 자들이 흔들림을 견디고 이겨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도우셔서 다른 여지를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도록, 하나님만 신뢰하며 살아가도록 하는 삶. 다른 여지가 없는지, 이 문제 이렇게 흔들릴 때 이런 방법은 없는지 저런 방법은 없는지, 이런 여지는 없는지 다른 여지는 없는지 살피면 우리의 마음은 나뉘게 되고 머리 굴리게 되고 요령을 피우게 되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선택도 하게 됩니다. 흔들리는 삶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이 필요 없습니다. 오직 강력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뿐입니다. 그렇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세 친구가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풀무불에 던져지죠. 그 오늘 읽었던 본문 밑으로 쭉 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풀무불에 던져졌는데 분명히 세 명을 던졌는데 네 명이 있는 것 같아요. 한 사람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인자가 그들과 함께하죠. 천사가 그들과 함께하죠. 학자들은 그게 예수님의 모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그 자리에 함께해 주시죠. 그래서 그들이 풀무불에서 멀쩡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부르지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라. 그랬더니 풀무불에 던져뒀던 그 세 명이 아무런 상처 없이 불에서 걸어 나오게 됩니다. 그때야 느부갓네살 왕이 너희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구나라고 알게 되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바벨론의 가장 높은 관리로 사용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쓰임받게 된 것이죠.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흔들리는 중에도 하나님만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여지를 두지 마십시오. 우리의 방법은 다 거기서 거기. 우리가 생각하고 할 수 있는 일은 다 거기서 거기. 우리가 생각하고 할 수 있는 일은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 내에서만이잖아요. 그것을 뛰어넘는 어떤 능력과 어떤 역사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죠. 다음은 교회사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한 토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후 삼백이십오 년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첫 번째 공회, 니케아 공회를 삼백이십오 년에 소집을 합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북아프리카와 소아시아, 팔레스타인 여러 등지에서 삼백십팔 명의 교회 지도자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삼백십팔 명의 지도자들이 모였는데 신체가 온전한 사람, 사지가 온전한 사람은 단 열두 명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나머지 삼백육 명은 복음을 증거하다가 팔이 잘라지거나 다리가 잘라지거나 눈이 한쪽이 없거나 귀가 하나가 잘리거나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 고문을 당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 멀쩡한 채로 온 사람은 단 열두 명뿐이었다고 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 같은 고난, 엄청난 고문을 당하고 신체를 잃어버릴지언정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시더라도 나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라고 그들은 살아왔던 것이죠. 리처드 범브란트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루마니아인 목사님인데 이십육 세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이분이 이 차 세계대전 중에 나치 점령 기간에 투옥되었다가 풀려났고 천구백사십팔 년 서른아홉 살 나이에 루마니아 공산치하에서 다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팔 년간 투옥되었다가 천구백오십육 년에 석방되었고 천구백오십구 년 삼 년 뒤에 다시 투옥되어서 육 년 동안 감옥에 갇혀서 온갖 고문을 당하게 됩니다. 그분의 간증을 잠깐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이십구일 지하교회에서 주님을 섬기다가 납치되어 그 이후 여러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고문했습니다. 제 척추와 뼈들을 부러뜨리고 열두 군데나 칼자국을 냈고 열여덟 군데의 화상자국을 남겼습니다.
저는 감옥에서 나온 후 일주일 만에 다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삼 년 후에 다시 투옥되었습니다. 저와 제 아내가 잡혀간 후 제 아들 미하이는 길거리에서 방황하는 유랑아가 되었으며 제 아들 미하이를 불쌍히 여겨 몰래 도와줬던 두 자매님도 잡혀가 매를 맞아 불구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 아닌 죄인이 되어 안쪽에 톱날이 선 족쇄로 채워졌습니다. 거꾸로 매달아 채찍으로 때리는 고문 정도는 예사입니다. 저는 지금도 냉장고 문을 열기를 꺼리는데 속옷만 입고 냉동실에 끌려갔던 고문의 후유증 때문입니다. 감옥에서 저는 차디찬 벽, 쇠창살, 손과 발을 묶는 사슬, 그리고 고문하는 기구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또한 저는 하나님과 천사들의 세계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저를 도우시어 감옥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저의 동료들은 감옥 안에서도 신앙과 평화와 기쁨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의 고문은 우리를 깨뜨리지 못했습니다. 온갖 흔들림과 고난에서도 우리를 견딜 수 있게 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신뢰, 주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과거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의 신사참배에 저항했던 이천여 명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신앙의 절개를 굳게 지켰던 그 이천 명 중에 특별히 오십 명은 순교를, 오십여 명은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일제의 신문 조서에 따르면 신사참배에 저항했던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신사참배를 거부한 이유는 십계명의 첫 번째와 두 번째 계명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다. 죽은 신에게 절하지 않는다. 그것이 신앙의 집회를 즐기고 죽어갔던, 옥에 갇혔던 우리의 이 땅의 우리 대한민국의 조상들의 신앙이었습니다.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평양 형무소에 갇혔던 이 중에 안이숙 사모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사형되기 팔월 십팔일에 사형 예정이었는데 삼 일 전에 광복이 되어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자신의 신앙 고백을 담아서 쓴 찬양 가사가 있는데 그 찬양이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우리가 모두 즐겨 부르는 찬양이죠. 그 삼 절 가사가 다음과 같습니다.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구속하니 참 구주가 되시네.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세. 일제강점기의 성도들은 삶의 고난이 가득하고 삶이 흔들리는 순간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구원의 확신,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그 흔들림과 어려움을 이겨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 있고 한국 교회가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찌, 제가 어찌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에 대해서, 섭리에 대해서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에 닥쳐온 고난 이유를 우리가 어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삶에 다가온 그 고난과 아픔과 슬픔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견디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기로부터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설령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설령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우리의 삶에 다른 여지를 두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우리 주님만 의지하십시오. 마치 오뚜기가 넘어졌다가도 그 가운데 있는 무게중심 때문에 다시 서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뢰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흔들림 중에, 중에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고 결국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다른 여지를 향하여 계속 우리의 마음이 고개가 돌아갈지라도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십시오. 그럴 때 흔들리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능력 있게 견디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